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오늘은 자경단 인연 스토리 두 번째입니다.
카스미하고 마코토 차례군요.
카스미부터 살펴보죠. 본명은 키리하라 카스미, 열다섯 살입니다. 츠바키가오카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취미는 추리와 독서입니다.
키시쿤이랑 같은 고등학교군요.
특이사항이 있다면 현실에선 선배라고 부르며 엄청 부끄러움을 탄다는 게 있네요. 랜드스토리에서의 모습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이게 그 갯모에인가 뭔가 그건가?
저번 영상에서 카스미의 현실 인연 스토리를 알려면 나머지 인연 스토리도 전부 봐야 한다 했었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섀도우의 조사를 하는 카스미는 우연히 전단지를 보고 찾아온 키시쿤을 조수로 받아들입니다. 카스미가 자경단에 들어오기 전 뿌렸던 전단지를 키시쿤이 주워서 찾아오게 된 거죠.
섀도우가 정확히 뭔가요?
사람의 모습을 한 일종의 마물입니다. 하드, very hard 지역이나 루나의 탑, 던전에서 나오는 캐릭터들의 섀도우는 다른 등장인물들의 인격 데이터가 버그로 인해 복사되어 생성된 거죠.
버브부는 대그입니다로 태어난 존재들이다.
그렇습니다. 섀도우가 출몰하는 장소에서 잠복 수사를 하던 카스미와 키시쿤이 꿈을 꾸는 것으로 첫 번째 현실 인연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학교에서 자고 있던 카스미에게 키시쿤이 다가와 그녀를 깨워주죠.
자는 모습 좀 씨지로 넣어주지.
잠에서 깬 카스미는 키시쿤이 여기에 왜 왔는지 추리를 시작합니다. 전에 빌려준 추리소설을 돌려주러 온 게 아닌가 추리하지만 키시쿤은 그냥 자는 게 보여서 깨웠다고 합니다.
헛발질 최대로!
그렇게 실망하는 카스미를 끝으로 첫 번째 인연 스토리가 끝이 나게 됩니다.
뭔가 영양가가 없는데요?
아메스도 지금은 딱히 의미 있는 기억을 보여주지 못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영화감독, 꿈을 영화로 비유하면서 섀도우와 얽히지 않는 편이 좋다고 경고까지 해주죠.
전작에서의 안내요정 답네요.
첫 번째 꿈 이후 계속 잠복을 이어가던 카스미와 키시쿤은 마지막 날 드디어 섀도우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 섀도우는 카스미랑 똑같이 생겨서 카스미가 상당히 당황하죠.
도플갱어끼리는 서로 만나면 죽는다던데?
게다가 이 섀도우는 자신만만한 카스미의 언행이 아닌 현실 세계의 소심한 키리하라 카스미의 언행과 비슷합니다. 그 후 섀도우를 포획하는 데 성공한 카스미는 섀도우에게 키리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각종 조사를 시작합니다.
이름이...
아마 카스미도 섀도우의 말을 듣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을 겁니다. 그 후 무난히 조사가 이루어지나 싶지만 갑자기 섀도우의 상태가 악화되면서 키시쿤의 힘으로 겨우 붙들어매는 데는 성공합니다. 이때 두 번째 현실 인연 스토리가 시작되죠.
타이밍 참 절묘하네요.
카스미는 키시쿤이 불러낸 후 무언가를 발견했다며 고양이를 한 마리 데려옵니다. 이 고양이엔 키리라는 이름이 붙어있죠. 기억을 하지 못하는 키시쿤에게 카스미는 사육장과 화단이 엉망이 된 사건을 언급하면서 둘이 조사해 그 범인이 이 고양이라는 걸 밝혀냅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도 키시쿤은 기억을 제대로 하지 못하지만요.
그러면 아예 그 사건을 보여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왜 키시쿠는 그 사건을 기억 못하는 걸까요?
그 의문은 조금 뒤에 풀어집니다. 카스미는 키리에게 미미를 쓸 수 있다는 걸 알고 착용을 시켜줍니다. 키리가 말을 하지만 상당히 분위기에 걸맞지 않는 말이어서 이해하지 못한 카스미는 그냥 우연이라고 치부하면서 두 번째 인연 스토리가 끝이 납니다.
뭔가 기묘한 분위기만 남기네요.
아메스는 키리가 섀도우로 태어났으니 소멸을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카스미와 키시쿤의 노력으로 자아가 생겼고 이렇게 꿈으로마나 만나게 해줄 수는 있다고 하네요.
그럼 이 에피소드는?
아마 진짜로 있었던 일은 아닐 겁니다.
키시쿤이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 것도 바로 이것 때문이죠.
꿈을 직접 만들어서 보여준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나약한 또 다른 자신과 대면하는 거 엄청 익숙하지 않나요?
카드? 총?
뭐 가면이라도 뜯어야지도? 애초에 이름부터가 섀도우니까요. 다음은 마코토입니다. 본명은 아키 마코토, 열일곱 살이고 츠바키가오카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취미는 과자 만들기입니다.
마코토도 키시쿤이랑 같은 고등학교군요.
특이사항이라기보다는 익히 알려져 있는 거지만 유이하고는 같은 반 친구입니다. 사랑을 응원하는 친구 역이죠.
원래대로라면 든든한 조력자 느낌이어야 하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 에피소드는 점심시간에 학교에서 시작합니다. 오 교시에 수학 쪽지 시험이 있는 걸 모르고 자다가 깨어난 마코토가 한탄하는 걸 보고 키시쿤이 격려해줍니다. 어떻게든 공부를 하려고 해보지만 도무지 되질 않자 마코토는 우선 밥부터 먹자고 하죠.
사람은 먹기 위해 산다고 그랬던가.
키시쿤이 도시락을 깜빡하자 마코토는 자신의 도시락을 나눠줍니다.
갑자기 여기서 클래식 클리셰가?
마코토는 곤란한 사람을 두고 넘어가지 못한 성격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친했냐는 마코토의 질문을 끝으로 첫 번째 에피소드는 끝이 납니다.
평소에는 그리 친하진 않았나 보죠?
아메스는 원래의 기억과 많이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마코토가 감이 좋은 편인지 알아차릴 것 같아 강제 종료했다고 하네요. 마코토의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학교 옥상에서 우울해하는 마코토에게 키시쿤이 다가갑니다. 하지만 이때 바람이 세차게 불죠.
또 클래식 클리셰.
속옷을 봤냐고 묻는 마코토에게 키시쿤은 못 봤다고 변명합니다. 마코토는 그 말을 듣고 자신처럼 매력없는 여자 속옷은 보고 싶지 않을 거다라며 자조하지만 키시쿤이 얼굴도 예쁘고 스타일도 좋다고 하자 기분이 풀어지죠.
역시 여자를 꼬시는데 중요한 건 말빠름을 다시 깨닫습니다.
마코토가 우울해 있던 이유는 여동생과 싸웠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면서 나중에 쇼핑 가서 좋아하는 거라도 사줘야겠다고 하죠. 이때 키시쿤이 곰인형을 추천해주는데 왜 곰이라는 단어가 나오냐면서 역시 봤다고 화내는 것으로 두 번째 현실 스토리가 끝이 납니다.
저번 스토리도 그렇고 마코토 인연 스토리는 클래식 클리셰 그 자체네요.
아메스도 의외의 매력이라면서 웃었습니다. 진짜 봤냐고 물어보는 건 덤이고요.
아메스도 짓궂은 면이 꽤 있어요, 확실히.
오늘은 자경단 이 편 카스미와 마코토 스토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카스미는 인게임 내 그 카스미하고 현실 카스미가 동일 인물인가 싶을 정도고, 마코토는 인연 스토리 코미디 느낌이 물씬 풍기네요.
사실 연애 요소는 전작에서 좀 더 드러난다고 합니다. 친구를 맺어주려다 도리어 자신이 반해버리는 그런 이야기로 가는 거죠. 괜히 미안주의 밈이 붙은 게 아니죠. 이상으로 자경단 이 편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잠깐만요. 다음 인연 스토리를 풀어볼 길드는 어디죠?
매도 먼저 만든 게 낫다고 그 짐승이 있는 길드입니다.
그 짐승도 인연 탐구를 꼭 해야만 하나요?
목표는 모든 길드 모든 캐릭터지만 이 캐릭터만큼은 시청자, 구독자분들 찬반 여부를 들어보고 싶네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지였습니다.